대가로는 구원을 못 받는데 예외 조항을 당신이 아들을, 당신 자신을 믿는 자가 구원을 받을 거라는 거예요. 왜? 죄값을 지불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치유는 이 상당히 하나님의 이 기독교에 아니면 주님 사역에 동전의 양면처럼 따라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예수님을 증명하고 지금 이 땅에 오신 성령님을 증명하는 길은 성령이 바람, 푸뉴마가 보입니까? 바람이. 그렇지만 낙엽이 흔들리고 막 폭풍우가 오는 건 느낄 수가 있죠. 그렇듯이 성령의 역사가 치유에서 이것이 한 7, 80%가 치유. 근데 치유도 뭐죠? 육체의 질병도 질병이지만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바꿔주는 거예요. 이 성령이. 그래서 이 일반 세상 사람들은 막